리코 지알디 포와 리코 지알쓰리의 포지티브 필름 모드를 비교해 보려고 합니다. 사실 리코의 지알이라는 카메라가 갖는 어떤 그 전통적인 맥락은 어, 사진의 기본에 충실하는 그런 이미지를 구현하고 그런 카메라를 계속 만들어 간다는 데 있지 않나 싶습니다. 사실 지알이라는 필름 카메라의 그 특히 이제 뭐 흑백 모드로 찍은 그런 작업들을 보면은 되게 매력이 진짜 느껴질 만큼 좋은 사진을 보여주는데, 이 디지털로 되면서 이제 지알의 디지털에서 지알디 줄여서 지알디 원부터 이제 포까지 나왔었는데, 물론 센서는 작았습니다. 조그마한 센서였는데 그래도 지알디 포라는 카메라에서 그 이제 시뮬레이션 모드 같은 개념으로 어, 포지티브 필름하고 이제 흑백 모드와 이제 그 강한 contrast 거친 흑백 뭐 이런 모드들이 어, 되게 세상에 화제가 좀 됐었었고, 그것 때문에 그것에 어떤 매니아들이 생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특히 이제 <clears throat> 지알디 포라는 카메라까지 나오고서 어, 이제 그 계속 네이밍을 상관없이 그냥 바로 지알이라는 글씨만 바뀐, 전에는 이제 지알하고 디지털이 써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그냥 지알이라는 이름으로 어, 센서가 거의 웬만한 crop body 센서 정도 되는 큰 센서가 들어간 지알 시리즈가 새로 나오게 됐습니다. 물론 뭐 초점이 느리다든지 뭐 키고 끄는데 속도가 느리다든지 어떤 그런 요소들이 좀 있는데, 사실 어떤 사진의 기본을 생각했을 땐 그냥 사진 자체가 주는 그걸로가 사실 더 충분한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별로 신경 쓰지 않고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측면은. 그래서 오히려 사진이 보여주는 어떤 결과물에 대한 것은 어, 상당히 다르다라는 거에 오히려 더 무게중심을 내렸었는지, 그 리코의 지알이라는 카메라가 출시됐을 때, 아, 이 똑딱이만치 생긴 요 조그마한 카메라가 주는 결과물의 어떤, 결과물의 어떤 그런 그 사진들은 어, 글쎄요, 저는 거의 혁명이다라고 할 정도로, 우리가 보통 좋은 카메라들은 크고 큰 렌즈의 어떤 그런 부분들의 어떤 스펙들이나 이런 걸로 갔다고 친다면, 오히려 좀 미니멀리즘하다고 할 수 있는 작은 똑딱이만한 카메라에 큰 센서를 넣어서 뭔가 결과를 만들어냈다라는 거, 특히 <clears throat> 그런 결과보다도 더 중요시되는 부분은 이 필름을 쓰지 않았는데 마치 컬러 필름으로 그 카메라를 촬영을 한 것처럼 그 묘한 매력을 줬던 이 포지티브 필름이라는 모드가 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을 뜨겁게 했었고, 특히 이제 이 지알이라는 카메라가 나오부터는 거의 전문가들이 쓰는 서브 카메라다, 주머니 호주머니에 넣는 카메라다 할 정도로 이 지알의 인기가 뭐 거의 인기라기보다 거의 매니아층을 형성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이 지알이라는 카메라가 나오고 지금 이제 지알 쓰리 버전까지 나왔는데, 어, 지알하고 지알 투는 사실 뭐 와이파이 기능과 몇 가지 별 미묘한 차이만 있어서 사실 결과물적으로는 그냥 지알을 사도 중고로 사도 상관이 없을 겁니다. 근데 지알 쓰리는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 초점도 빨리 잡히고 전원도 빨리 들어오고, 심지어는 포지티브 필름이라는 모드가 좋아서 지알 쓰리를 찍었을 때, 아, 이거는 지알이나 지알 투에서 봤던 포지티브 필름이 아니고 심지어 지알디 포에서 봤던 포지티브 필름과도 다른 겁니다. 그래서 아, 혹자들은 지알 쓰리를 비싼 돈 주고 샀다가 다시 팔고 지알이나 지알 투로 넘어가는 사람이 있다 할 정도로, 그 정도로 같은 모드로 찍었는데도 카메라, 같은 회사의 카메라에서 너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사람들은 이전에 지알 포지티브 필름이나 지알 투의 포지티브 필름에 열광했던 사람들은 어, 지알 쓰리를 좀 약간의 변종으로 생각하게 되는 면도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저는 사실 지알 원, 투는 없고 지알디 포와 이제 요 지알 쓰리를 갖고 있는데, 어, 일단 지알디 포의 포지티브 필름과 지알 쓰리의 포지티브 필름은 완전히 다릅니다. 사실 이게 같은 모드가 아니라 오히려 다른 모드이다 싶을 정도로. 그래서 지알 쓰리 같은 경우는 포지티브 필름이 좀 더 눈에 보이는 색깔에 가까우면서 조금 더 뭐랄까 fresh한 느낌 좀 있다고 친다면, 지알디 포의 포지티브 필름은 그 오히려 빈티지하고 좀 빛이 바래는 오래된 컬러 사진처럼 되게 묘한 톤의 색감, 빈티지적인 컬러의 색감을 좀 보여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사실 여기서 저는 사실 더 궁금한 것이 지알디 포의 포지티브 필름과 지알 원, 투의 포지티브 필름이 얼마나 비슷하고 다를지가 좀 궁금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지알디 포와 지알 쓰리는 명확하게 포지티브 필름이 차이가 나는데, 분명히 지알 쓰리가 다르다 해서 지알 원이나 투로 돌아가는 유저들이 있다는 거 보면은 분명히 이 지알 원과 투의 포지티브 필름이 뭔가 지알디 포의 포지티브 필름과 조금 비슷한 면이 있지 않겠냐라는 생각이고, 뭐 리뷰에 올라온 사진들 좀 보니까 좀 비슷한 것 같긴 한데 좀 묘하, 명확하게 얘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한테 숙제는 이제 지알 원이나 지알 투를 구입을 해서 이 포지티브 필름을 제대로 한번 좀 찍어 보는 게 이제 제, 저한테 주어진 숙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제가 준비한 요 시간에는요, 지알디, 제가 갖고 있는 지알디 포와 지알 쓰리의 포지티브 필름을 제가 골고루, 그러니까 작품이 아니라 그냥 골고루 샘플 사진처럼 이것저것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알디 포와 지알 쓰리의 포지티브 필름 한번 비교할 수 있는 기회를 하게 했고, 제가 나중에 지알이나 지알 투도 좀 제가 구비가 되면은 그때는 뭐 세 가지를 같이 비교하는 걸로 한번 또 영상을 준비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은 지알디 포와 지알 쓰리의 포지티브, 포지티브 필름의 어, 그 차이를 보시도록 하는 샘플 영상이, 샘플 사진의 영상이 될 것이고요.